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축하를 받거나 칭찬을 받는 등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의 성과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계획으로 미래를 준비해 보세요. 당신의 앞길은 훌륭하고 행운이 가득 차 있습니다. 금전운. 걱정했던 문제가 해결되거나 노력했던 일이 보상으로 다가옵니다. 오늘 하루는 당신에게 선물을 해보세요. 연애운. 기존 연인들은 사이가 더욱 좋아지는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하게 웃으면서 보내세요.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친구 같은 관계에서 연인 사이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잘 마무리될 수 있으니 걱정은 하지 마세요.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원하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삼. 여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이 만족할 만한 하루가 됩니다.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각하던 대로 진행이 되어 웃음이 절로 나는 하루입니다. 주변이 아름답게 보이며 나를 위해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행복한 하루가 됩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노력으로 좋은 결실을 맺게 됩니다. 또한 예상치 못했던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에게도 조금은 베풀어 보세요. 다 당신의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오늘은 말도 잘 통하고 서로의 마음도 잘 알아주는 행복한 날이 됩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도 들려옵니다. 상대방을 믿고 기다려주세요. 직장운. 잘 안 풀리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성실히 참고 잘해왔으며 주변 사람도 당신의 능력을 칭찬합니다. 승진을 기다리고 있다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칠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생각이 복잡하여 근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바라는 것은 많지만 이루지 못하여 현실을 마주하기 싫어집니다. 하지만 현실을 냉정하게 판단하여 나에게 어떤 것이 득이 되는지 잘 살펴봐야 합니다. 금전운. 욕심을 너무 크게 내서는 안 됩니다. 현실에 만족하며 미래를 위해 조금씩 저축하며 사세요. 비교는 나를 병들게 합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하게 되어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이 아프면 내 마음도 아픕니다. 소중히 대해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이상형이 너무 높습니다. 눈을 낮추어 가까운 곳에서 인연을 찾으세요. 직장운. 복잡한 일에 엮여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무엇이 빠른 일처리에 도움이 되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제일 급한 일부터 차분히 진행하세요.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구. 태양카드가 나왔습니다. 웃음이 절로 나는 하루입니다. 내 뜻대로 순탄하게 진행이 되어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불안과 걱정을 떨쳐버리세요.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가 보세요. 오늘은 다 받아줄 수 있는 하루입니다. 금전운. 고민해오던 문제들이 잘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도 들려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더욱 사이가 좋아집니다. 상대방을 웃을 수 있게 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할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했던 그 마음, 그 순수한 마음으로 연인을 대하세요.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좋은 관계로 발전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해 보세요. 직장운. 계획대로 일이 잘 되어갑니다. 주변에서 당신을 도와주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당신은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취업을 기다리고 있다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기회를 꼭 잡으세요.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칠. 전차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다소 바쁜 날이 될 수 있습니다. 급하면 꼭 빠뜨리는 것이 생길 수 있습니다. 꼼꼼히 따져가며 하세요. 당신이 원하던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원하는 것이 있으면 꼭 돈을 쓰고야 맙니다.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인지 생각해보고 결정하세요. 미래를 위해 저축 또는 투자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급한 성격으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관찰해 보세요. 솔로이신 분은 상대를 비교하느라 정작 좋은 인연을 놓칠 수 있습니다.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마음을 이해해주는 연인을 찾아야 합니다. 직장운. 신속 정확하게 일처리를 하는 당신은 주변 사람도 칭찬하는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생각한 대로 일이 순탄하게 잘 진행이 되나 빠진 것이 없는지 한 번 더 살펴보는 꼼꼼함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이. 거꾸로 매달린 남자 카드가 나왔습니다. 상황이 답답하게 흘러갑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힘든 하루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정답이어도 주변 사람이 알아주지 못합니다. 상처를 받더라도 주변 사람이 원하면 어쩔 수 없이 해야 합니다. 힘을 내세요. 곧 당신의 뜻대로 잘 풀려갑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되지 않아 마음고생이 생깁니다. 하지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천천히 잘 살펴보세요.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상대방을 구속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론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직장운. 어려운 상황이 생겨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잘못되어 있는지 철저하게 따질 필요가 있습니다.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옳은 것이니 확신을 가지고 진행하세요. 생각만 하고 행동을 옮기지 않으면 나의 미래는 점점 멀어져만 갑니다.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 용기를 내세요. 금전운. 생각만큼 돈이 모이질 않지만 생각 없이 돈을 쓰다 보면 어느새 바닥을 보입니다. 현실을 파악해야 합니다. 계획성 있는 소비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생각만 주장하지 마세요. 연인의 생각도 들어주며 원하는 게 무엇인지 충분히 파악해야 합니다. 서로의 이해와 관심이 필요한 오늘입니다. 직장운. 당신이 진행한 일이 좋은 성과를 내어 잘 되어갑니다. 주변에서도 환영받는 일이 됩니다. 계획대로 잘 진행하세요. 원하는 직장이 있다면 당신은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보세요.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검 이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복잡한 생각으로 피곤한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주변 상황을 잘 판단하셔야 합니다. 무작정 덤벼들었다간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계속 준비해온 당신은 잘 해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 상황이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안 좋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생각만 하면 답이 나올 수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여러 가지 비교 상황으로 상대방에게 상처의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연인에게 다정히 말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직장운. 옳진 않지만 수긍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반대하고 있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오늘이 그런 날입니다. 기다려보세요. 해결이 됩니다. 원숭이띠 타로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기사카드가 나왔습니다. 서두르다 보면 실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차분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계획에서 빠진 것이 없나 잘 살펴보세요. 저지르고 나서 후회하면 이미 늦습니다. 이번에도 잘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금전적으로 힘이 들지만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발을 동동거리지만 내 맘 같지 않습니다. 차분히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잘 살펴보세요. 작은 돈이 모여 큰 돈이 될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연애운. 연인이라면 당신의 급한 성격으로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도 알아주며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들어주고 호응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힘이 나고 행복해합니다. 솔로이신 분은 상대방을 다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서둘러 이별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을 천천히 진실되게 알아가 보세요. 직장운. 마음대로 일이 안 되어 답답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하면 할수록 상황이 더욱 안 좋아집니다. 계획을 세워 차분히 진행하세요. 능력 있는 당신은 오늘도 잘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 여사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문서적인 일로 고민이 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선택을 하는 당신입니다. 오늘도 좋은 방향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냉정하게 판단하여 진행하세요. 객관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금전운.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노력으로 잘 해결이 됩니다. 중간에 방해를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나 당신의 판단으로 잘 극복이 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마음이 아플 수 있습니다. 잊을 때는 냉정해야 합니다. 나와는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정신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힘이 들 때는 종교의 힘을 빌어도 좋겠습니다. 직장운. 당신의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주변에서 악담이 들리더라도 무시하세요. 좋은 말만 듣고 좋은 판단만 하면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생각하던 대로 잘 풀리지만 돈 문제로 인한 걱정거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낭비하지는 않지만 새는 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올바른 선택을 하여 미래를 대비하세요. 금전운.
원하던 것을 얻게 되어 기쁜 하루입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에게 인색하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으니 적당히 베풀며 사세요. 연애운. 당신의 고집으로 인해 상대방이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도 알아주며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직장운. 자신의 일만 열심히 하면 안 됩니다. 주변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살펴보며 눈치껏 일해야 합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삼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간의 노력들이 좋은 결과로 보여줬습니다. 더 큰 꿈이 생겼습니다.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지만 천천히 차근차근 진행하다 보면 어느새 목표에 다다릅니다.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으니 준비를 잘하여 진행하세요. 금전운. 가진 돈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더 큰 계획에 생각이 많습니다. 좋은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결정을 내리지 못할 때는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결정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지금 연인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싶어 합니다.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눈을 낮추어 보세요. 자신이 원하는 이성상은 너무 높습니다. 허황된 꿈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직장운. 당신의 일에 주변 사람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좋은 의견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 차근차근 준비하다 보면 어느새 당신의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성급하게 진행하지 마세요.